안녕하세요, 여러분. 능어대 중학교 윤희진 선생님입니다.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여름방학 5주 프로젝트 영어 수업을 시작할 거예요. 영어는 우리나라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면 여러분도 영어와 조금 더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영어 수업을 하기를 바라며 첫 번째 영어 수업, 동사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동사란 무엇일까요? 가장 기본적이고 자주 쓰는 동사로 주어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뭐뭐이다 또는 뭐뭐에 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주어에 따라 형태가 달라져요. 선생님이 색깔 있는 빨간색으로 지금 비동사 부분에 색칠을 해놨죠. 주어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주어의 인칭이란 무엇일까요? 주어는 1인칭, 2인칭, 3인칭으로 나뉩니다. 자, 1인칭은 말하는 사람, 2인칭은 듣는 사람, 3인칭은 그 밖의 모든 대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나, 너, 내가 포함한 우리를 뺀 나머지 he, she, they, it, 사람 이름 이런 것들을 3인칭 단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표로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수, 복수를 구분해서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비동사 현재형의 긍정문입니다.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주어가 1인칭 단수 I일 때는 am. 자, 태영, 사람 이름이죠. 3인칭 단수일 때는 is. 그 다음에 they, 3인칭 복수, 여러 명이죠. 이럴 땐 are이 오는 거예요. 자, 비동사 현재형의 형태를 선생님이 표로 나타냈는데요. 여러분들은 인칭에 따라서 또 단수, 복수일 때를 구분해서 잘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 표를 머릿속에 잘 저장해 주세요.
자, be동사 긍정문의 축약형입니다. 축약형이라는 거는 줄였다라는 거예요. 자, be동사를 줄여서 축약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축약형은 주로 구어체, 말할 때 많이 씁니다. 나는 14살이에요. I'm 14 years old. 자, 줄여서 썼죠. 그 다음에 그는 나의 반 친구예요. 자, he's my classmate. He is를 줄여서 he's라고 썼고요. 자, they are busy를 they are를 줄여서 they are busy라고 나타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표를 보시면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죠. 자, 이 표를 머릿속에 잘 저장해 주세요. 자, be동사 부정문과 축약형입니다. 자, be동사 뒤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으로 쓰고요. 자, 축약형은 앞에 be동사와도 줄일 수 있고 be동사를 앞에 주어와도 줄일 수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예시문을 함께 볼까요? I'm not a high school student 이라고 풀어서 쓰기도 하고요. 태영 is not an actor 이렇게 또 풀어서 쓰기도 하고요. 자, 3번 보면 선생님이 일단 풀어서 썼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are not을 줄여서 aren't, 그 다음에 주어와 be동사를 줄여서 we are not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어떤 걸 쓰셔도 풀어서 써도 다 맞는 말이에요. 같은 의미입니다. 자, 선생님이 표로 잘 정리를 해 놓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여기 없음을 봐주세요. 자, I'm not을 줄여서 I'm not을 쓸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be동사 am과 not을 줄여서 쓸 수는 없는 거예요. amn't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예외되는 상황인 것을 머릿속에 잘 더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 다음 be동사를 주어의 인칭과 수에 주의하여 바꿔봅시다. 자, 선생님이 1번, 2번, 3번 주어에 따라서 be동사를 괄호를 쳐놨는데요. 자, 한번 같이 바꿔볼까요? 자, he일 때는 be동사 뭐가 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is가 옵니다. 자, you일 때는 be동사 뭐가 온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are이 오고요. 자, 3번 they, 그들 복수일 때는 뭐가 오죠? 네, 맞습니다. are이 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다음 문장을 be동사와 not 축약형 부정문으로 바꿔볼까요? 자, 선생님과 한번 같이 바꿔볼까요? 자, 1번입니다. You are my best friend는 어떻게 해요? 네, 맞습니다. You aren't my best friend. 자, 2번은요. He is at home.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He isn't at home. 자, 3번은요. They aren't from Africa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세 가지 모두, 문제 모두 주어와 비동사를 줄여서 쓸 수도 있다고 우리가 앞에서 선생님이 함께 설명을 해드렸었죠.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볼까요? 자, 1번, 2번, 3번 주어에 따라 비동사 잘못 쓰인 게 있나 없나 살펴봐 주세요. 자, 1번 볼까요? 케빈 사람 이름이에요. 그럼 are이 아니라 is가 와야 되고요. 자, David and I는 여러 명이에요. 근데 비동사 am이 올 수 있을까요? 못 와요. 뭐가 와야 돼요? Are이 와야 돼요. 자, they가 주어일 때는 is가 아니라 맞아요. are이 와야 되는 거예요. 잘했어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일반 동사에 대해서 함께 설명을 들어볼까요? 여러분, 일반 동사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비동사를 제외한 대부분의 동사예요. 뭐뭐 하다, 뭐뭐 다로 끝나는 애들이 다 동사예요. 여기 예시문에 보듯이 사랑한다, 좋아한다, 뭐 놀다, 하다 또는 먹다, 공부하다 모든 동사들이 다 일반 동사예요. 자, 일반 동사의 현재형을 쓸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사실, 현재의 상태, 반복되는 습관이나 동작을 나타낼 때 씁니다. 자, 1번, 2번, 3번 볼까요? 자, 1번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이렇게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우리 모두가 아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사실일 경우에도 현재형을 쓰고요. 자, 2번 내가 지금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라는 나의 현재의 상태를 나타낼 때도 쓰고요. 자, 2번 He runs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달리기를 한다 라고 해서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습관이나 동작을 나타낼 때도 쓰는 거예요. 자, 일반 동사 3인칭 단수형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럴 때 일반 동사 3인칭 단수 주어 다음에 오는 일반 동사 현재형에는 s를 붙입니다. 나머지의 경우에는 붙이지 않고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자, 1번, 2번을 봐주세요. 자, like 좋아하다와 eat 먹다의 동사 뒤에 뭐가 붙었어요? 맞아요. s가 붙었어요. 왜요? 주어가 3인칭 단수, 사람 이름 태영, 또 그라는 he가 왔어요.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3인칭 단수가 아닌 주어 we일 때는 동사 뒤에 s가 붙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일반 동사 3인칭 단수형이 있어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그냥 일반 동사 뒤에 s만 단순히 붙으면 고맙겠지만 대부분은 모양이 많이 변형이 됩니다. 자, 여러분 메모하면서 한번 수업을 들어볼까요? 자, S, SH, CH, X로 끝나는 동사는 ES를 붙입니다. 자, 다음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여요. 자, 예문을 보면은 보다라는 동사 watch는 ES가 붙었고 공부하다 study는 어떻게 변형되었어요? Y가 탈락되고 IES가 붙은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주의해야 할 거. 자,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는 S를 쓰고요. Have, do, go는 얘네만의 고유한 3인칭 단수형을 갖습니다. 자, 1번 볼까요? Tom plays a piano every day. Y로 끝날 때 S가 붙은 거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자, 2번, 3번, 4번은 잘 살펴보면은요. Have, do, go에 해당되는 얘기죠. 자, have는 has로, do는 does로, go는 goes로 바뀌었어요. 자, 이건 다 어떨 때 바뀐다? 맞아요. 주어가 3인칭 단수형일 때 바뀐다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 앞에서 설명한 거를 잘 표를 정리해 놓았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 앞에 게 헷갈릴 경우에는 이미 변형된 버전을 머릿속에 저장해 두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3인칭 단수일 때는 eats, washes, teaches 이런 식으로 바뀐다. 이 변형된 모습들을 머릿속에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일반 동사 현재형 부정문과 축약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 원형 앞에 do not을 붙이는 거예요. 자, 3인칭 단수인 경우에는 do not이 아니라 does not을 붙이는 거예요. 자, 이 do not과 does not 모두 don't, doesn't 축약형을 쓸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내가 뭔가 이 강조하고 싶은 의미가 있다 할 때는 do not과 does not 줄이지 않고 그대로 풀어서 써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do not ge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부정문 잘 썼는데요. 자, 이것을 축약하면 어떻게 해요? I don't get up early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주어가 3인칭 단수 she일 때는요. Don't가 아니라 어떻게? Doesn't를 써서 she doesn't dance very well 쓸 수 있는 거예요. 물론 does not으로 풀어서 써도 됩니다. 같은 의미예요.
자, 문제를 같이 풀어봅시다. 자, 괄호 안에서 알맞은 곳을 골라 부정문으로 완성해 볼까요? 자, 둘 중에 어떤 게 와야 될까요? 자, 주어가 I일 때는 맞아요. Don't가 오고요. 자, 어머, 2번 사람 이름이 왔어요. Ted일 때는요. 네, 맞아요. Doesn't가 오고요. 자, 여러 명 they, 그들이라는 뜻이에요. 주어예요. 이럴 때 뭐가 올까요? 네, 맞아요. Don't가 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괄호 안에 있는 현재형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고쳐봅시다. 자, my mother cook well. 엄마가 요리 잘한다는 뜻인데요. 엄마는 3인칭 단수예요. 자, 그럼 cook을 어떻게 변형해야 된다? 맞아요. S를 써서 cooks. 자, the bird fly very fast. 자, 새가 매우 빠르게 난다는 뜻인데요. Fly는 우리가 아까 표에서 변형되는 버전을 본 것 같아요. 자, y가 i로 es 붙어서 자, flies가 되는 거예요. 다음에 she는요, she go to school every day에서 go는요, go는 얘만의 고유한 형태를 가진다고 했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니까 go를 어떻게 변형? 맞아요. goes가 되는 거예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좀만 더 힘내세요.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부정형으로 바꿔봅시다. 자, 1번, 2번, 3번 밑줄 쳐져 있는 거를 부정형으로 같이 바꿔볼까요? 자, 1번 your friend는 어떻게 변형해야 될까요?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자, 맞습니다. Your friend는 3인칭 단수죠. 그래서 don't가 아니라 맞아요. Doesn't가 오고 중요한 게 여러분 doesn't만 쓰는 게 아니라 뒤에 look 뒤에 그러니까 doesn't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looks였지만 부정문 고칠 때는 s를 없애줘야 됩니다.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2번입니다. They play the drums well 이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They는 일단 여러 명이에요. 3인칭 단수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거예요? Doesn't가 아니라 맞아요. Don't가 오고 그대로 원형 play가 오는 거예요. 자, 3번입니다. Julie has a nice car. 줄리가 멋진 차를 가지고 있어 라는 예문이에요. 자, 줄리는 사람 이름이고 3인칭 단수예요. 자, 그러면 don't일까요? doesn't일까요? 맞아요. doesn't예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제시된 거는 has이지만 원래대로 모양이 돌아와서 have가 되는 거예요. 자, 4번입니다. 다음 문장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봅시다. 자, 각각 틀린 부분이 있어요. 주어도 잘 따져보고 부정형을 잘 썼는지 따져보세요. 자, 그럼 분명히 틀린 부분이 각각 있습니다.
자, 1번 볼까요? 여러분, 일단 주어는 she예요. 자, she일 때는 부정문을 쓸 때는 don't예요, doesn't예요? 맞아요, doesn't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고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Doesn't 뒤에 likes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맞아요. Like 원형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자, 다음에 2번입니다. The eagle flies very high. 독수리가 매우 높이 난다 라는 예문이 있어요. 자, 독수리 the eagle이 왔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변형해야 될까요? 그냥 단순히 s가 붙는 게 아니라 맞아요. is로 써줘야 되는 거예요. Flies가 되는 거예요. 자, 3번입니다. Bob have a computer. 밥이 컴퓨터를 가지고 있다라는 예문인데요. 자, 밥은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은 3인칭 단수죠. 자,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have는 얘만의 고유한 모습으로 변형이 된다 그랬어요. 자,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아요. Has예요. 그래서 Bob has a computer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잘 풀었어요. 수고 많았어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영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동사의 개념에 대해 조금 알게 되었나요? 이해가 안 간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자, 그러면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길 바라며 선생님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안녕!